아시겠지만 저는 외식업에 관련된 일을 하고 브랜딩과 메뉴 개발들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음식이나 메뉴 얘기는 별로 하지 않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제 밥줄인 이 메뉴랑 음식 이야기를 하지 않는 이유와 성공하는 외식 브랜드를 런칭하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외식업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채널 제이아빠입니다. 자, 우리나라 치약의 종류가 몇 가지나 있는지 혹시 아세요? 식약처에 등록된 자료에 따르면 114개 기업에 2521개에 달하는 치약이 제품으로 등록이 되어서 판매되고 있다고 해요. 치약마다 이제 이 치약은 미백에 좋고 이 치약은 입냄새 제거에 좋고 뭐 입이 개운해지는 치약, 이제 각자 자기네들의 치약이 최고라는 광고들도 막 하고 홍보들을 막 하고 있지만 정작 이 치약들 간의 효능이 솔직히 마다 효능이 차이가 있을까요? 아마도 치약의 효능은 거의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쉽게 말해서 그놈이 그놈이고 그 치약이 그 치약이고 그 밥에 그 나물 맞나? 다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1521개의 치약 중에서도 유독 하나가 잘 팔리는 치약이 있어요. 자, 이 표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2080 치약이 전체 치약 시장의 20%가 넘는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이고 있어요. 치약은 이제 다른 치약들이 이제 막 어필하는 것처럼 우리 치약은 뭐가 좋아, 우리 치약은 입냄새가 탁월해, 우리 치약으로 이빨 닦으면 이빨이 하얘져, 뭐 이런 메시지들을 담아서 고객에게 어필하지 않았어요. 다른 치약들이 효능에 대해서 막 성능을 할 때 우리 치약은 20대의 치약을 80세까지 라는 메시지를 만들어서 그 메시지를 전달을 한 거죠. 치약들이 이제 치약 본연의 역할, 미백, 냄새, 뭐 충치 제거 이런 것들에 신경 쓰고 강조할 때 2080은 사람들이 치약을 쓰는 이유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필을 했던 거예요. 뭐 약간 제가 돌아오긴 했지만 외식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집이 더 맛있어, 우리 감자탕이 더 맛있고, 우리 삼겹살이 더 맛있어, 우리 커피는 좋은 원두를 쓰고, 뭐 우리 빵은 유기농 밀가루를 써, 이렇게 하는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많은 치약들이 이제 그렇게 하는 것처럼요. 자, 내 브랜드가 뭐든 내 메뉴가 뭐든 내 음식이 뭐든지 간에 사람들이 감자탕을 먹으러 오는 이유가, 빵을 사러 오는 이유가, 커피를 마시러 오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오스트리아의 유명한 경제학자 조지프 슘페터가 한 말이 있습니다. 비누를 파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씻고 싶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을 이제 외식업에서도 이제 곱씹어 볼 필요가 있어요. 10년, 15년 가까이 국내외 주방에서 일을 하고 호텔에서 일을 하고 음식을 만들어서 팔던 일을 하던 제가 여전히 외식업에 관련된 일을 하지만 메뉴와 음식에 대해서 크게 얘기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에요. 음식을 파는 것이 아니라 내 매장에 내가 만든 브랜드에 또 오고 싶게 만드는 것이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내 브랜드에 오고 싶게 만드는 방법은 딱 이거다 라는 것은 없어요. 브랜드마다 그리고 아이템마다 전부 색깔이 다르고 철학이 다른데 거기에 딱 맞는 방법을 찾을 수도 없을 뿐더러 있다고 하면 이제 그게 더 사기꾼이겠죠. 그렇지만 이제 치약을 통해서 메뉴나 아이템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배웠으니 이제 또 다른 분야의 산업을 통해서 방법을 찾는 지혜가 필요하겠죠. 바로 요즘 이슈가 되는 차량 서비스 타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뭐 합법이니 불법이니 기존 택시 종사자의 밥줄을 끄느니 많이 한 이슈들이 있지만 그건 뭐 뒤로 날리고, 타다는 기존 대중교통이라는 틀에 불편한 점을 보완해서 탄생을 했어요. 택시보다 더 빠르다, 택시보다 더 저렴하다, 택시보다 안전하다, 뭐 이렇게 운송수단의 역할만을 강조하지는 않았어요. 타다를 처음 이용하면 이제 양복을 입은 드라이버가 이제 문을 열어줘요. 그리고 가끔 느끼는 택시 타면 막 담배 냄새 이런 거나 꾸질꾸질한 냄새 이런 거 없고 유칼립투스 향이 난다고 해요. 택시 기사님들이 하는 정치 얘기, 뭐 아들 딸 자랑 얘기, 뭐 네버엔딩 인생 설교, 뭐 나 때는 말이야 이런 얘기도 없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기종에 상관없이 아무거나 꽂아도 되는 핸드폰 충전잭도 있고, 그리고 타다를 처음 타는 사람들은 타다 웰컴 키트라는 것을 받아요. 별건 없는데 조그만 상자에 뭐 상쾌한 향의 사탕을 주면서 상쾌한 사탕의 향을 뭐 첫 인상에, 그리고 할인 쿠폰까지 같이 줍니다. 뭐 대중교통의 원래 목적인 이동수단 향상에만 공들이지 않고 자동차라는 그 공간의 의미를 담은 거예요. 2080처럼 손을 씻고 싶게 만드는 비누처럼 타고 싶게 만드는 차의 공간을 만든 거죠. 자, 많은 외식업 브랜드들이나 매장들이 뭐 아이템, 신메뉴, 상권, 뭐 매장 평수 이런 것들에 집중할 때 내 매장에 나만의 브랜드의 색과 이야기를 넣어서 오고 싶게 만드는 공간을 창출하는 데 집중을 해야 돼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어떤 메뉴를 팔던 내가 파는 음식의 퀄리티만큼 파는 데가 아주 많기 때문에 당연히 높은 수준의 음식 퀄리티를 유지하되 오고 싶은 공간, 즐기고 싶은 공간, 공간의 의미를 창출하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야 외식업 시장에서 남들처럼 뒤처지지 않고 앞으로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 매장에 왜 오고 싶어 하는가 조금 더 고민하고, 나라면 우리 매장에 음식 빼고 올 만한 게 뭐가 있을까를 고민해서 뒤처지지 않고 한 발 더 나아가는 브랜드, 매장, 사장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